양심이 어떤 물건인지는 이천 년 전, 삼천 년 전 책에서 배울 수 있지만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자명한지는 지금 내 양심한테 물어봐야 돼요. 그게 제일 깨끗한 얘기 아닙니까? 이천 년 전 분도 그때 양심한테 물어서 한 거잖아요. 그럼 여러분도 제일 깨끗한 거는요, 예수님이 시킨 대로 하는 게 아니고요. 예수님처럼 지금 이 순간 성령이 시킨 대로 해야 돼요. 그거 아니면 예수님 진짜 제자 아닙니다. 전 예수님 시킨 대로 다 했는데요. 성령의, 성령이 시킨 대로 내가 하라고 안 했나? 이렇게 얘기하시겠죠. 요한복음에 보면요. 나 가고 성령이 와서 가르쳐 줄 텐데 나랑 똑같은 걸 가르쳐 줄 거라고 얘기해요. 그 얘기가 뭡니까? 내 말 듣지 말고요. 너 안에 있는 성령의 소리 들으라는 얘기입니다. 똑같은 얘기니까. 왜 똑같아요? 나도 성령이 시킨 대로밖에 안 했으니까요. 요 논리들을요, 성경에서 배우셔야 됩니다. 간단해요. 지금 크리스천 중에 예수님을 진짜 닮은 사람이 있을까요? 진짜 예수님을 느끼게 하는 분이 있을까요? 예수님 성경 보시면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지금 교회나 성당하고 저는 전혀 안 닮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예수님이 그리고 성당 나가시는 분이 아닙니다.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. 제자들이랑 산으로 둘러 쏘다니면서 매일 파티하고 먹고 이 도, 도담 나누고 또 병 고쳐주고 백성들한테 실제 백성들한테 도움 줄, 그때 병 고쳐준다는 거는요. 요즘 그냥 의사예요. 그때는요. 그때는 무슨 의료 무슨 그런 게 부족하니까 기치료라도 해서 고쳐주는 거예요. 요즘 같으면요. 그걸 같이 아, 나도 예수님처럼 되려면 일단 기치료부터 배워야겠다. 이게 아니고요. 지금 이 나라 인류들이, 이 나라 백성들이 제일 실질적으로 필요한 거, 아픈데 덜 아프게 해주는 그 정도의 실질적인 보살도를 하고 다녔다는 겁니다. 그러면서 계속 가난한 사람들하고 같이 밥 먹고 늘 파티예요. 보세요. 밥 먹고 그러면서 도 얘기해주고. 바리새파들은 근엄하게 하는데 이쪽이 자꾸 밥 먹으면서 도담 나누고 밥 먹으면서 도를 펴고 그리고 밥 먹을 때 아무나 껴주고 신분 안 가리고. 바리새파가 심지어 이거 가지고 와서 시비 걸어요. 왜 너네는 손 안 씻고 밥 먹냐고. 예수님한테. 손 안 씻은 사람도 왜 같이 껴서 밥 먹느냐고. 거기 그러면 하느님이 없는 거 아니냐고. 그러면 예수님은 거의 그거죠. 진짜 부처는 똥에도 있다. 그런 정신으로 사신 거예요. 하느님은 이 모두 마음 안에 있는데 무슨 그런. 그래서 먹는 게 너, 입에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게 더럽힌다, 너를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것저것 따지는 사람들한테 이런, 비, 이런 비판까지 해가면서요. 신분 안 가리고 사람들 먹고 배 채워주면서 도를 폈다고요. 몸 고쳐주고 배 채워주면서 도를 폈다. 아주 전형적인 보살입니다. 제가 그래서 존경하는 거예요. 제 강의 듣다 보면 제가 크리스찬인 줄 아는 사람도 많아요. 아, 결국은 예수님을 띄우잖아. 이제 이런 식으로 불교를 얘기해도 예수님 얘기하고 유교를 얘기해도 예수님 얘기를 하니까 저한테는 아주 그, 그 아주 보살의 전형적인 모습이라서 인용하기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. 예.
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, 그래서 진짜 예수님 닮으시기를 원하면요, 교회에서 나오세요. 왜 거기 계세요? 모여 있으면 하늘이 봐줍니까? 그, 그런 거랑 똑같아요. 아, 우리 오빠 만나려는데요. 개인 자격으로 안 만나주니까 팬클럽을 만들어요. 우리 팬클럽이 제일 커요, 카페 중에. 그러니까 만나주세요. 그러면 오빠가 아, 안 만나주기 애매하고. 이런 인간적인 생각을 혹시 접근하시는 거 아닙니까? 큰 교회 쪽 가야 하느님이 좀 더 이렇게 면담 더 해줄 거 뭐 이러세요? 예수님이 그런 분이 아닌데요. 교회 안, 다나, 안 나가신 분이라니까요. 산으로 들로 다니면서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도를 펴신 분이라니까요.